우주항공청과 관련해서는 과기부 장관과 박성중 간사 제가 삼자 간 합의한 바가 있습니다. 그 합의한 바대로 하면 됩니다.
지난 오 일에 우주청 법안에 대해서 안조위의 네 번째 회의를 했는데 결국 합의에 이르지 못했습니다. 그 합의가 안 되고 미궁으로 빠지고 있습니다. 연구를, 연구개발하는 부처에 연구개발을 하지 말라는 것이 과연 말이 되는지, 이렇게 하는 것이 항우연, 천문연 밥그릇 챙겨주기 아닌지 참 죽을 저희들이 굉장히 참 에, 답답하고 또 답답합니다. 만약 이대로 간다면 항우연이 우주항공청이 되고 우주항공청은 사무국에 불과합니다. 지역구에 항우연이 있다 해서 우주청이 발목이 잡혀 있다는 거 문제가 있다는 생각이고요. 만약 이게 안 된다면은 우리 안조 위원장 내려놓으시고 저도 관계 있다면 나가겠습니다. 정말
합니까?
그 이상 무엇을 무엇을 잠깐만 무엇을 위해서 양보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감사할 때 토론했는데.
시간 끝나도 제 말을 할 수 있습니다.
아니, 이거 인신공격을 하셔, 이렇게. 나 저 발언 좀 해야 되겠습니다. 예.
국감도 중요하지만은 대한민국 우주경제 미래가 달려있는 우주청 법안 정말 오늘 중으로 될 수, 오전 중으로 될 수 있도록
자, 자, 말씀 정리해 주십시오.
약속, 약속한 대로 하라니까요.
우리
그럼 된다니까.
저 위원장님
삼자가 합의한 내용을 가지고 제가 회의 석상에서 분명히 얘기를 했고 그 회의 석상에서 그 누구도 이의 제기한 사람이 없었습니다. 근데 이제 딴소리 합니까?
무슨 합의를 했습니까?
자, 자.
그 당시 천문연 항우연에 대한
자, 이제 다, 다 하셨죠? 자, 자, 박성중 간사, 잠깐만, 잠깐만. 오늘 방송통신위원장, 자, 방송통신위원장, 방송심의위원장 모시고 국정감사 주제가 좀 벗어난 것 같아요. 예, 자, 알아.
자, 그리고 그 증인 관련해서는 오늘 박성중 간사와 협의해서 가능하면 오늘 중으로 마무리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는 말씀을 드리겠고요. 우주항공청과 관련해서는 뭐 지금 국정감사의 의사진행 발언과 어울리지는 않습니다만 과기부 장관과 박성중 간사 제가 삼자 간 합의한 바가 있습니다. 그 합의한 바대로 하면 됩니다. 합의한 바에 따르면 우주항공청은 연구 기능은 배제하는 것으로 합의가 됐고 추후에 운영 과정 속에서 필요하면 검토하자. 이게 합의사항입니다. 합의사항을 지키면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주청 관련해서 하나의 그 미래 먹거리고 또 국가 굉장히 치열한 상황에서 빨리 돼야 되는 건 누구나 다 알고 있습니다. 그런 차원에서 지난 오 일에 우주청 법안에 대해서 안조위의 네 번째 회의를 했는데 결국 합의에 이르지 못했습니다.
그동안 파, 어, 사실 지난 오월 달에 이게 상정돼 가지고 법안이 육 개월이 흘렀습니다. 또 칠월에 아, 안조위 회부됐지만은 조승래 위원장 선출 문제로 한 두 개월 소비했습니다. 그 당시 정부, 정부안과 경쟁 법안을 발의했다는 거하고 또 항우연이 지역구에 있다는 여러 가지를 이야기해서 다른 분을 했으면 좋겠다고 했는데 뭐 끝까지 본인이 하겠다 해서 했습니다. 그리고 본인이 하면서 추석 전에 결론 내기로 했는데 그 합의가 안 되고 미궁으로 빠지고 있습니다. 또 지난 시월 오일에는 민주당 당내 사정까지 양해까지 저희들이 해줬습니다. 해줬는데 돌아온 것은 뭐 우리가 거의 다, 다 내줬는데도 돌아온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지금 마지막에 지금 주장하는 것은 이번에 우주청에 연구개발을 완전히 빼자는 겁니다. 연구를, 연구개발하는 부처에 연구개발을 하지 말라는 것이 과연 말이 되는지. 기상청, 농진청, 우리 내부에서도, 우리 국가 내에서도 여러 가지 연구기능이 있고, 나사나 작사 등 외국의 우주 전문기관들 거의 연구기능이 다 있습니다. 글로벌 경쟁에 살아남기 위해서 우리가 치열하게 어떤 것이 더 나은지는 좀 했으면 좋겠는데, 항우연 천문연에 완전히 의존하는 아마추어 부 이렇게 하는 것이 항우연 천문연 밥그릇 챙겨주기 아닌지 참 죽을 저희들이 굉장히 참 에, 답답하고 또 답답합니다. 만약 이대로 간다면 항우연이 우주항공청이 되고 우주항공청은 사무국에 불과합니다. 이런 형태가 있어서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항우연 천문연의 밥그릇, 밥그릇 지키기에 도를 넘어서 이제는 모두 다른 사람은 밥도 먹지, 먹지 말고 굶으라는 그런 주장밖에 되지 않습니다. 우리 국민의힘이 우려했던 부분이 바로 이런 겁니다. 지역구에 항우연이 있다 해서 우주청이 발목이 잡혀 있다는 거, 문제가 있다는 생각이고요. 만약 이게 안 된다면은 우리 안조 위원장 내려놓으시고 저도 관계 있다면 나가겠습니다. 정말
공격을 합니까?
그러니까 무엇을 무엇을 잠깐만 하세요.
점잖게 토론했는데.
무엇을 위해서 양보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시간 끝나도 제 말을 할 수 있습니다.
아니, 이거 인신공격을 하셔, 이렇게. 나 좀 발언 좀 해야 되겠습니다. 예.
국감도 중요하지만은 대한민국 우주경제 미래가 달려있는 우주청 법안
자, 자, 말씀 정리해 주십시오.
정말 오늘 중으로 될 수, 오전 중으로 될 수 있도록 우리, 우리 저 위원장님 중재 좀 해주시기 바라고요.
약속, 약속한 대로 하라니까요. 그럼 된다니까.
지금 조승래 간사가 합의했다고, 예, 합의했다고 자꾸 이야기하시는데 구두로 얘기한 것을 문서화하는 과정에서 협의되지 않는 사항을 확인한 것입니다.
자, 말씀 정리해 주십시오.
저희들이 하지 않는다고 한 적이 없습니다. 본인의 확정의 어떤 해명에서, 예, 확정 해명에서 그렇게 주장하시면 뭐 세계 각국도 다 보십시오.
그거 저기 저 속기록 보고 오세요. 속기록. 속기록 보세요. 속기록 보시라고. 속기록 뭐라고 돼 있나.
여기서 본인
자, 자, 예, 발언 시간 끝났으니까.
셋이 합의해가지고 네, 주세요.
자, 일 분, 일 분 쓰실래요? 예, 일 분, 일 분 추가로 아까 추가 안 주셔가지고.
이따가 이따가 발언 끝나고 주세요.
예, 일 분, 예,
아니 이따 끝나고 아니 아니 지금 다
발언 아직 안 끝났습니다.
발언, 예, 예.
끝났어. 발언 시간 이미.
아니, 안 끝, 발언 시간은 끝났지만
자, 자, 정리해 주십시오, 박성중 간사님. 예. 말씀 정리해 주십시오.
다, 다시 한번 이야기합니다. 굉장히 시급합니다. 그런 차원에서 정말 정상적인 방향으로 좀 해주셨으면 합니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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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자, 조승래 간사 일 분 쓰십시오.
그렇게 해서는 오히려 우주 항공력이 떨어지지 결코 보완되지 않는다는 그런 걱정 때문에 말씀을 드리는 것이고, 그래서 과기부 장관과 박성중 간사 제가 삼자가 합의를 하지 않았습니까? 삼자가 합의한 내용을 가지고 제가 회의 석상에서 분명히 얘기를 했고 그 회의 석상에서 그 누구도 이의 제기한 사람이 없었습니다. 근데 이제 딴소리 합니까?
무슨 합의를 했습니까?
자, 자.
그 당시 천문연, 항운연에 대한
자, 저, 다, 다 하셨죠? 자, 자, 박성중 간사, 잠깐만, 잠깐만. 오늘 방송통신위원장, 자, 방송통신위원장, 방송심의위원장 모시고 국정감사 주제가 좀 벗어난 것 같아요. 예, 자, 알아, 아니, 허용한 게 아니라 하영제 의원님이 어떤 발언할지 내가 어떻게 알겠습니까? 그 발언을 준 거고요. 자, 자.